라디오 큐티. 매일 아침 이 시간은 말씀 중심, 예화 중심, 나침반 출판사가 발행한 2016년 새로운 큐티책 김장환 목사님의 경건생활 365일 반드시 승리하리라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요한복음 16장 13절 말씀입니다. 성령의 감동, 오늘의 큐티 제목입니다. 미국의 오레곤주에 살던 한 가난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하루는 마을 회관에서 영화를 상영한다는 소식을 듣고 부부가 함께 보러 갔는데 영화가 나오기 전에 한국 전쟁에 대한 광고가 짧게 나왔습니다. 한국 전쟁으로 인해 많은 고아들이 생겼고 고아들을 돌보는 사람들도 많지만 여전히 턱없이 부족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광고를 본 농부 부부는 마음에 뭔가 울림이 느껴졌습니다. 영화 내용은 하나도 기억나지 않았고 집에 와서도 온통 아이들 생각뿐이었습니다. 애써서 우리 같은 가난한 농부가 할 일이 아니잖아 라는 생각으로 무마하려 해도 너무 강렬한 느낌이었습니다. 결국 부부는 함께 기도를 시작했고 며칠 뒤에 확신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가진 밭의 절반을 팔아 한국에서 8명의 자녀를 입양했는데 이 사실이 언론에 알려지며 여기저기서 도움의 손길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농부는 농사를 그만두고 이런 도움을 바탕으로 전적으로 아동복지에 매달리게 되었는데 이렇게 생긴 것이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아동복지단체 홀트 아동복지회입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감동이라면 두려움과 의심 없이 곧 순종해야 합니다. 주님께 순종할 때 주님이 일하시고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기도 중에 응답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반드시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합니다.
주님, 성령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불가능이 없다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큐티 민산웅이었습니다.